추자동
들어가서 스트레칭 좀 하고 가겠습니다. 아, 살짝 졸린데 잘까? 아, 10분 잤어요. 10분 조금 잤습니다. 싸만코. 싸만코 다 아시죠? 싸만코 하나 먹으면서 가겠습니다.
약 600m 앞 고산 IC에서 하남, 팔당, 광주경찰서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.
자, 또 달려보자고요. 네, 자, 왔습니다. 도착했어요. 목적지에 도착했어요. 여기가 크랜스톤이라는 동네예요. 크랜스톤. 지난번에 여기 왔었어요. 다들 아시죠? 지난번에 여기 와서 여기 창고에다가 트럭 세워놓고 그때도 토요일 밤이었을 거예요. 일요일 밤이었나? 제가 그
약 300m 앞 고산 IC에서 하남, 팔당, 광주경찰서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.
네, 오늘 마지막 소식입니다. 귀금속 가게에서 사장과 친한 사이라고 속인 다음에 금팔찌를 훔친 도둑이 경찰에 붙잡혔다고요?
네, 최근 서울경찰은 지난달 14일 서울 중랑구의 한 귀금속 가게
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.
500m 앞 70km.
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